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또 새로운 우리들에게 하루의 선물이 주어졌습니다. 이 아름다운 선물을 받고 여러분의 하루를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의 삶은 늘 드라마와 같고 영화와 같고 또 하루하루가 참 신비롭죠. 네, 왜냐면요, 우리가 어떻게 하루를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서 우리 하루의 행복이 순간순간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또 삶이 즐거울 수도 있고 슬플 수도 있고, 이것은 모든 환경과 여건은 다 똑같아도 그 속에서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냐에 따라서 그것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할 수도 있고 슬프고 짜증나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삶의 주인공, 내 인생의 주인공 저와 여러분은 오늘 하루도 힘차게 아자아자 화이팅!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였습니다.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응원합니다. 축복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사랑합니다.